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들 파주성경침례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연수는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입니다. 잠깐 보이다가 사라지는 안개와 같은 여러분의 인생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선물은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로 말미암은 영원한 생명이라. 안개와 같은 헛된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여러분들은 종교나 과학이나 철학에 여러분들 권위를 두고 살아가지만 그것은 여러분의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들이 있는 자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는 생명이 없느니라. 예수님이 있는 자는 생명이 있고 예수님이 없는 자는 생명이 없느니라. 여러분이 권위를 두고 있는 그것은 여러분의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지었던 그 주홍 같은 죄들의 단 하나도 용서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천 년 전 이 땅에 오셨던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피는 여러분의 죄들을 모두 용서하셨습니다. 보라, 세상 죄를 제거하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 예수님께서는 갈보리 십자가 위에 성경에 예언된 대로 매달리셨습니다. 그리고 성경에 예언된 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죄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신 것입니다. 과거에 지었던 죄뿐만 아니라 오늘 지었던 죄, 미래에 지을 그 모든 여러분의 죄들이 예수님의 피로 모두 용서된 것입니다. 구원을 받는 것은 이 사실을 마음으로 믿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이 사실을 거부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죄 가운데서 죽을 것입니다. 결코 꺼지지 않는 불속인 지옥에서 영원 무궁토록 여러분은 여러분의 죄값을 하나님 앞에 갚아야 합니다. 예, 아무도 기억하지 않을 것입니다. 지옥에 던져진 사람들은 그것이 누구든지 아무도 기억하지 않을 것입니다. 예, 구원을 받는 것은 여러분의 죄가 어떻게 용서되는지를 그 사실을 마음으로 믿으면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그 수많은 종교 지도자 중에 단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부활하셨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 것이요 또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누구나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네가 이것을 믿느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사실을 믿으시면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옥에서 구원을 받아야 합니다. 인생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입니다. 좀 더 살아도 구십이면 여러분들은 모든 것을 버려두고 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서야 합니다. 오늘 여러분의 죄가 용서된 사실을 믿어서 구원받는 기쁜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선물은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로 말미암은 영원한 생명이기 때문이라. 많은 사람들은 죄에 대한 대가에 대해 생각하지 않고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죄에 대한 대가는 반드시 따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도 죄인인 우리에게 그 죄에 대한 대가를 물으실 날이 올 것입니다.
호흡이 붙어있는 지금 이 세상에서 삶을 살아갈 때에는 우리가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는 선택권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호흡이 멈추고 죽음의 그림자가 우리를 덮쳐 찾아왔을 땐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루실 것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여러분이 태어나 다시 태어난 경험이 없으시다면 둘째 사망인 지옥의 형벌에 여러분은 빠지게 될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다가 모든 사람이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의 힘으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이 죄의 문제에 대해서 반드시 해결받아야 됩니다. 우리의 힘과 노력을 통해서는 죄의 문제를 해결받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이 땅에 사람의 모습을 입고 내려오셨습니다. 그분의 이름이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가 착한 일을 하고 열심히 인생을 살아간다고 해도 우리가 지었던 죄의 문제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죄의 문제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내려오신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몸으로 죄에 대한 값을 지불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피 흘려 죽으셨다 부활하심을 통해서 여러분의 죄의 문제를 모두 다 해결해 주셨습니다. 이 사실을 어린아이와 같이 믿으면 구원을 받으시는 겁니다. 구원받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을 받는 것과 같습니다. 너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함이 없어도 불경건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그분을 믿는 사람에게는 그의 믿음이 의로 여겨지느니라. 예수님께서는 행함이 없는 우리들을 예수님을 통해 나의 죄가 용서되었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구원해 주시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이 사실을 마음으로부터 믿어 구원받으시는 현명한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들은 파주 성경침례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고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은 열심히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성공한 인생을 사는 사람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모두는 각자에게 주어진 인생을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똑같이 하루 이십사 시간이 오늘도 흘러가고 있습니다. 한번 사람들에게 죽는 것은 정해져 있습니다. 어느 날 여러분들은 육신의 장막을 벗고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서야 합니다. 태양이 떠오르면 사라져버리는 안개가 바로 여러분의 인생입니다. 때가 되면 이 땅의 모든 것들을 다 버려두고 빈손으로 이 세상을 떠나야 하는 것입니다. 종교나 과학이나 뉴스나 신문의 권위를 두고 살아가지만 그것은 여러분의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남 모르게 지었던 그 모든 죄들이 하나님의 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심판날에는 반드시 이 죄들이 여러분들을 찾아낼 것이라고 성경은 경고하고 있습니다. 너희의 죄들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낼 것임을 알라.
하나님은 성경에 미리 이것을 기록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가장 중요하고 시급한 것은 여러분이 지었던 그 주홍 같은 죄들을 용서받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여러분의 죄를 용서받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높고 높은 하늘의 보좌를 버려두시고 낮고 낮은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내려오셨습니다. 그분이 달리기의 주인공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여러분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여러분의 죄값을 대신 갚기 위해서 성경대로 십자가에 매달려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성경대로 무덤에 묻히셨다가 성경대로 무덤에서 부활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분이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이 흘리신 피로 여러분의 죄들이 용서되었습니다. 지옥에서 구원을 받는 것은 이 사실을 마음으로 믿는 것입니다. 마음으로 믿으면 지옥에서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죽음을 피할 수 없는 인생 앞에 심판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 심판날에 여러분이 받을 그 죄에 대한 저주와 죄의 값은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이미 모두 받으셨습니다. 죄인을 위하여 죽으려는 사람이 없고 선한 사람을 위하여 자신의 생명을 내어놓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지만 여러분이 죄인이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사랑하셨습니다. 여기에 사랑이 있으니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랑하셔서 자신의 몸을 십자가 위에 제물로 내어주셨습니다. 이렇게 흘리신 피로 여러분의 죄들이 용서된 것입니다. 여러분을 지옥에 보내는 그 모든 죄들은 이천 년 전 이 땅에 오셨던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피로 모두 용서되었습니다. 모두 제거된 것입니다. 사람이 지옥에 가지 않는 방법은 바로 이 사실을 여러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는 것입니다. 내가 내 입으로 주 예수를 시인하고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들로부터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 어떤 종교도 여러분을 구원할 수 없습니다. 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심판에서 나는 거룩하다고 하나님 앞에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성경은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의 죄들이 심판날에 여러분을 찾아내어서 반드시 여러분을 지옥에 던질 것입니다. 그 무섭고 두려운 날이 오기 전에 오늘 구원을 받는 현명한 여러분들을 되시기를 바랍니다. 구원을 받는 것은 하나님의 선물을 마음으로 받는 것입니다. 선물을 주면 감사함으로 받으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지옥에서 구원받아 하늘나라에 가는 것입니까? 감사함으로 이 사실을 마음으로 믿고 여러분 입으로 시인하면 지금 지옥에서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기독교라고는 종교를 가지라고 말씀을 전하는 것도 아닙니다. 주홍 같은 여러분의 죄들이 그 무엇으로도 해결할 수 없는 여러분의 그 죄들이 하나님의 피로, 예수님의 피로 모두 용서된 사실을 믿고 구원을 받으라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 구원받기 원하십니까? 불타는 지옥에서 구원을 받는 것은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 하늘나라를 선택하십시오. 예수님께서 흘리신 피로 여러분의 죄가 용서되었다고 말씀하시는 이 말씀을 마음으로 믿어서 지옥에서 구원을 받는 현명한 여러분들을 되시기를 바랍니다. 구원받기 원하시면 지금 제가 여러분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마음을 다하여 따라서 기도하십시오. 단지 마음으로 믿으면 여러분은 결코 지옥에 가지 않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위대하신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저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심으로써 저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제 안에 들어오셔서 저를 구원해 주십시오. 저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진심으로 드리는 기도가 여러분을 지옥에서 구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빈손으로 이 세상을 떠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때가 오기 전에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구주로 영접하여서 지옥의 형벌과 저주에서 구원받는 현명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한번 죽는 것이 정해진 것이고 그 뒤에 심판이 정해진 것 같이 안개와 같은 인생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시간과 장소에서 죽음을 맞이합니다. 죽음 이후에 우리 모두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다 기록해두고 계시고 우리가 지었던 죄에 대한 대가를 우리에게 반드시 물으실 것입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받지 못하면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지옥에 던질 것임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지옥은 이 땅의 심장이기 때문에 이 땅 속에 지옥이 있는 것입니다. 이 땅 속의 온도가 육천오백 도가 넘는다고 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산채로 저 태양에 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겉표면의 온도가 육천오백 도가 된다고 합니다. 인간은 결코 그 형벌을 감당하지 못할 것입니다. 지옥은 이처럼 태양과 같이 뜨거운 곳입니다. 죄의 문제를 용서받지 못한다면 지옥에 던져져 슬피 울며 영원토록 절망과 고통의 장소에서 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의 문제를 용서해 주실 때 우리에게 피값을 요구하십니다. 그래서 성경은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다라고 하십니다. 이러한 죄인인 우리를 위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사람의 모습을 입고 내려오셨습니다. 그분의 이름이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그 갈보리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유일한 분임을 나타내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하늘나라로 갈 수 있는 길은 바로 자기 자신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무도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우리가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흘리신 피로 나의 죄가 용서받았다는 그 사실을 믿어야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의 문을 두드리시는 예수님의 손길과 그 음성이 들리지 않으십니까?
절대로 강제로 여러분의 마음 문을 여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부드러운 음성으로 여러분의 마음 문을 두드리며 여러분이 죄인인 것을 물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죄인들을 위해 오셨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을 위해 예수님이 이 땅에 내려오신 것이 아니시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여러분의 죄의 문제를 위해 이 땅에 내려오셨고 피 흘려 돌아가셨다 부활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마음으로부터 믿고 나를 구원해달라고 예수님께 기도하면 여러분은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내가 내 입으로 주 예수를 시인하고 또 그를 죽은 자들로부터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이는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고백하여 구원에 이르기 때문이라. 여러분의 죄의 문제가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피로 용서되었다는 사실을 마음으로 믿고 구원받기 원하시는 분이 계십니까? 여러분의 구원을 위해 기도할 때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위대하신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죄인인데 이러한 저를 위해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내려오셔서 피 흘려 돌아가셨다 부활하심으로써 제가 지었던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마음으로 진심으로 믿고 기도하셨다면 여러분은 결코 지옥에 가지 않으십니다. 여러분을 생명에 이끌고 여러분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은 주 예수 그리스도 단 한 분이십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고 나왔습니다. 사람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자신이 원하는 곳으로 가고 원하는 사람을 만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 자신이 원하는 옷을 입고 아름답게 치장을 하기도 합니다. 인생은 이러한 선택의 연속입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선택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늘나라와 지옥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지옥이 어디 있냐고 묻지만 여러분의 발밑에는 지금도 태양의 표면 온도보다 더 뜨거운 지옥의 불길이 타오르고 있습니다. 그것은 과학자들도 말을 합니다. 외핵과 내핵의 뜨거운 불길을 과학은 말하고 있지만 성경은 그곳을 땅의 심장인 지옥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 지옥에 갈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에는 이 지옥으로 가는, 멸망으로 가는 길은 넓고 광대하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생명으로 들어가는 문은 좁고 그 길을 찾는 사람조차 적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늘나라와 지옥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오늘 지금 하늘나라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옷을 선택하듯이 여러분 지옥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여러분의 죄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인가, 이것에 달려 있습니다. 너희들이 살려면 생명을 택할지라고 성경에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죽으려고 하느냐, 이렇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예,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사랑하셔서 얼마나 자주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서 여러분의 마음문을 두드리셨는지 알 수 없습니다. 그 수많은 기회를 여러분들은 다 거부하시고 오늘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늘나라를 선택하는 것은 은혜의 복음을 마음으로 믿는 것입니다. 어떤 종교를 가지거나 착하고 선한 삶을 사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갈보리 십자가 위에 못이 박혀서 하나님과 여러분을 화해시키는 제물이 되셨습니다. 오직 자신의 피로 하늘나라로 가는 길을 마련하셨습니다. 새롭고 산 길입니다. 여러분의 죄값을 대신 담당하기 위해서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저주가 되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여러분의 구주로 영접하시면 하늘나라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여러분들이 살아서 이곳저곳을 다니시고 여러분이 원하는 종교를 믿고 원하는 과학이나 철학을 신봉하고 살아가지만 여러분이 육신의 장막을 벗고 난 다음에는 즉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마음대로 처리하실 것입니다. 성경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 저주받은 자들아, 내게서 떠나 마귀와 그의 천사들을 위하여 준비한 영원한 불 속으로 들어가라. 그 고통의 연기가 영원 무궁토록 올라가리라. 누구든지 생명에 기록되지 않는 자들은 불못에 던져지더라. 여러분, 지옥은 무서운 곳입니다. 여러분이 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죽어서 지옥에 간다면 가장 불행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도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자신의 혼이 지옥에 간다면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고 반문하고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아야 합니다. 예, 여러분 창고에 쓸 것을 많이 쌓아두고 편히 쉬고 먹고 마시며 즐기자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어리석은 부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 어리석은 자야, 오늘 밤 네 혼을 내게서 앗아가리니 그러면 네가 장만한 그것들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혼은 불멸이기 때문에 하늘나라가 아니면 지옥에서 영혼을 보내야 합니다. 만약 여러분의 혼이 오늘 밤 육신의 장막을 벗어난다면 여러분들은 어디서 영혼을 보내야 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지옥에서 영혼을 보낸다면 참으로 비참하고 불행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늘나라에 간다면 가장 현명하고 지혜로운 선택을 한 것입니다. 지금 선택하십시오. 예수님께서 흘리신 피로 여러분의 죄들은 용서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당하신 그 조롱과 수치와 고통으로 인해서 여러분의 지었던 그 과거의 죄뿐만 아니라 오늘 지었던 죄, 미래에 지을 그 모든 죄들도 이미 용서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사실을 마음으로 믿으면 지옥에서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나 누구든지 그를 영접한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즉 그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늘나라를 선택하기 원하는 사람은 지금 제가 여러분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할 때 마음을 다하여 따라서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은 하늘나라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위대하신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오늘 저의 죄가 용서된 사실을 알았습니다. 이제 제가 예수님을 저의 구주로 믿고 영접하오니 제 안에 들어오셔서 저를 구원해 주십시오. 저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부터는 하나님 말씀에 따라 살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옥에서 구원받는 것은 삼십 초면 되지만 지옥의 불길은 영원한 것입니다. 여러분이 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면 어떤 종교를 가졌든지 어떤 철학을 믿고 이 땅에서 어떤 업적을 성취했든지 상관없이 여러분들은 지옥에 갈 것입니다. 여러분의 혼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을 지옥에서 구원하는 일이 가장 중요하고 시급한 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구원받는 가장 기쁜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